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인의 겨울 축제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이끌었던 조직위원회가 오늘 해산총회를 열고 청산법인으로 전환했습니다.
역대 최고의 대회로 찬사를 받았지만 올림픽에 헌신한 조직위 직원 가운데 상당수는 여전히 진로가 불투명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김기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 공식 출범했습니다. 삼수 끝에 어렵게 따낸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위해 정부와 지자체, 기업 등 각계각층에서 파견된 직원들은 혼신의 힘을 쏟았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진 올림픽은 완벽한 대회 운영과 진행으로 전 세계인의 찬사를 받았고 그 중심에는 동계 조직위가 있었습니다. 동계올림픽 준비와 대회 운영을 맡아왔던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칠 년 오 개월여의 긴 여정을 마치고 공식 해산합니다. 한때 천이백여 명이 넘던 조직위는 올림픽 폐막 후 세 차례 조직 개편을 거쳐 현재 청산국과 사업정리국 예순다섯 명으로 축소돼 있습니다. 해산총회를 통해 청산법인으로 전환한 조직위는 다음 달 사무실을 서울 잠실로 옮긴 뒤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올림픽 관련 업무와 부동산 청산 등을 맡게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평창을, 강원도를 찾도록 하는 게 저희들이 목표였고 그 목표는 조만간에 실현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조직위 내 전문직 직원 오백다섯 명 가운데 이백사십여 명은 여전히 갈 곳을 잃은 상황입니다. 팔팔 서울올림픽 당시 전문직 직원 대부분이 정부 주도로 재취업된 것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전문직들 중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재취업을 하고 나머지가 아직까지 취업 자리를 구하는 그런 형편에 있습니다만은 좀 아쉬움이 많은 거는 국가 차원의 지원이 없다는 거. 그게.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숨가쁘게 달려온 조직위 직원들을 위해 정부가 보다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